지식은 내가 항상 뭐라냐면 온 세상에 있는 책을 갖다 다 종합해가지고 지식을 갖다 총 집대성해버리면요, 성경, 불경, 도경이든 논어, 효경이든 간에 다 집대성하면은 세상에 있는 질량을 다 끌어당기면 몇 프로냐면 정확하게 삼십 퍼센트를 넘지를 못해요. 시대는 칠십 퍼센트 선에 왔어. 근데 논리를, 논리를 빼고 상식을 다 빼버리면 그 지식의 질량은 삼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어우, 멘토님 지식의 질량이 삼십 퍼센트면 엄청나게 질량 큰 거 아니에요? 시대는 칠십 퍼센트 왔다니까. 근데 질량은 몇 프로예요? 삼십 퍼센트예요. 그럼 턱없이 부족하죠. 몇 프로 부족해요? 사십 퍼센트가 부족한 거야. 이 칠십 퍼센트 다 지식을 다 갖춰도 지금 뭐 될까 말까 하는데 삼십 퍼센트 질량 가지고 놀고 있다니까. 어, 그럼 삼십 퍼센트 질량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했는데 삼십 퍼센트 안에 뭐가 없냐면 또 질량이 작다 보니까 안에 내공이 없어요. 밀도가 없다. 그럼 내가 책을 갖다 지금 백 권 읽은 사람이 내가 조금 더 질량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공자서를 갖다 내가 한 백 권을 읽었어요. 그럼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공자서 백 권을 읽은 사람이지 질량이 팽창된 사람이 아니에요. 왜? 세계에 있는 지식의 질량을 다 총집대성하면 몇 프로요? 삼십 퍼센트를 했으니까. 내가 공자서를 갖다가 백 권을 더 읽은 사람이 이제 질량은 팽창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왜? 안에 밀도가 안 만들어지거든. 그래서 내공이 없는 거예요. 우리 영혼들이 힘을 쓰는 게 뭐냐면 내공의 힘을 쓸 수 있는데 그래야 지혜를 틀 수 있는 거거든. 이 질량 높은 시대에 살아가면서 내 갖춘 그냥 지식을 가지고 뭔가 상대한테 도움을 준다. 절대 그런 법은 없는 거죠. 왜? 자연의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질량 삼십 퍼센트에서 이걸 갖다 팽창시키고 뭔가 답을 내고 쓰려고 하면은 뭔가 질량 높은 게 밀도 높은 놈이 뭔가 들어와야 돼. 그게 바로 뭐냐면 진짜 진리 교육이 들어오는 거예요. 교육은 지금 후천시대에 나오는 거지 선천시대에는 교육이 나올 수가 없는 거거든. 우리가 교육이라고 쳐줬던 거고 그냥 교육이라고 어떻게 놀고 있었던 거죠. 학교에서 배운 기초 질량 지식 에너지가 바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라. 그러면은 진리 교육은 후천시대에 나오니까 이제 후천시대의 멘토와 스승님들이 나와가지고 어떻게 법문을 갖다 설하고 있으면 이게 진짜 어떻게 진리가 되고 교육이 되거든. 그럼 이걸 받아들이면 어떻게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질량 삼십 퍼센트를 갖다 처음부터 어떻게 녹여서 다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면요, 삼 대 칠의 법칙이 딱 맞기 때문에 자연의 법칙이 삼십 퍼센트 들어오고 지식 에너지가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선에 왔으니까 어찌 왔든 간에, 그죠? 내가 가지고 있는 논리와 상식을 갖다가 다 녹여가지고 다 쓸 수 있는 거죠. 이때 되면 어떻게 삼 대 칠이 딱 백이 되니까 내가 지혜가 열리게 돼 있는 거죠. 아무리 자연의 법칙을 가지고 있어도 지식이 또 안 들어오면 어떻게 물리가 안 터지게 돼 있으니까 삼 대 칠의 법칙에 가지고 정확하게 물리가 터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뭘 갖췄대요? 지식이 아니고 이런 인성교육을 갖춰야지만이 내가 인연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고 내 부모 자식 간에 내 환경에서 어떻게 지금 만나가지고 살아가는지 정확하게 아는 거라. 그래서 자연의 법칙에는 어떤 게 있냐면 아주 간단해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이 자연으로부터 상대를 탓하거나 불평불만할 자격은 영 점 일 도 니한테 자격을 부여한 적이 없다라는 게 자연의 법칙이거든. 요건 너무 간단하다 보니까 요 말만 하면 상대가 이해를 못하니까 멘토가 어떻게 지식처럼 잘 풀어가지고 막 섞어가지고 비유해가지고 지금 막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부모 자식이라는 걸 갖다 한마디 이해하기 위해서, 인연을 갖다 한마디 이해하기 위해서 이 자연의 법칙을 좀 풀지 않으면 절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왜? 이 사회 젊은이들이 너무나 내 가정 환경을 탓하고 이 사회를 탓하고 또 내 직장에서 불평불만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 원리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죠. 이 환경을 지금 누가 만들어냈냐면 우리가 지금 만들어낸 거지. 우리가 사회를 너무 오래 방치해서 만들어낸 거지. 그 한 사람의 잘못도 아니고 우리 사장님의 잘못도 아니고 이 사회의 잘못도 분명히 아니거든요. 다 책임이 서로 맞물려 있는 거라. 근데 어떤 사람이 내가 성장할 수 있냐면 이게 저 사람 탓이 아니고 사장 탓이 아니고 직장 탓이 아니고 이 사회 탓이 아니고 이 모든 게 어떻게 우리가 그만큼 방치했으니까 우리 탓이라고 돌릴 수 있는 사람은 이 사람은 어떻게 자연의 힘을 받기 때문에 계속 성장 발전할 수 있게 돼 있어. 그래서 내가 직장을 나올 때 뭐 했냐면 탓하고 나오면 안 된다. 절대 불평불만하고 나오면 안 된다. 왜? 그런 자격을 나한테 준 적이 없기 때문에 나는 그 속에서 내가 어떻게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사장 밑에서 그 환경 밑에서 내가 열심히 내 공부를 했고 조금이라도 도움되기 있기 때문에 그걸 감사해가지고 나와야지 다음에 내가 갈 자리가 어떻게 해요? 멋지게 만들어지는 거지. 왜? 내가 그때는 사장님을 만나가지고 그 공부를 내가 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사장님하고 나하고 어떻게 자연의 원리가 인연으로 만났던 거라. 왜? 서로 빗고리 관계가 있으니까. 사장님이 윗사람이고 조직이 장이니까 밑에 부하 직원들을 갖다가 이끌어줄 책임이 있는 거예요. 책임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분도 질량이 부족하고 나도 뭔가 환경의 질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분을 만나가지고 그 속에서 내가 공부를 좀 하라고 만난 거거든. 그럼 공부를 하라고 만났으면 내가 얻은 게 있잖아요.
네.
배운 게 있잖아요. 내가 성장한 게 있잖아요. 그러다, 그러다 어떻게든 나를 이만큼 이끌어줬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내 질량이 더 팽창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미안함을 가지고 다음 환경으로 넘어갈 때는 그 사장님 밑에서 어떻게 또, 또 좋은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접근하면요, 내가 인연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떻게 바르게 이해를 하게 되겠죠. 이게 바로 직장에서 사장님과 어떻게 직원 간의 관계로 만나는 거예요. 사장님이 나한테 빚이 있어. 이게 인연이거든요. 저 기업이 있잖아요. 삼성에도 엘지라는 현대 있잖아요. 기업의 총수들이 뭐냐면 지도자들이 있기 때문에 밑에 직원들한테 어, 어떻게 제가 어떻게 연결이 어떻게 엄청나게 많은 거라. 빚이 엄청나게 많은 거죠. 조금만 중소기업의 사장 있잖아요. 이런 사람 한 삼백 명 데리고 있다. 그러면 삼백만 원씩 내 빚이 있는 사람이라. 이 사람도 지도자죠. 그럼 대기업의 총수는 뭐야? 몇만, 몇십 명을 데리고 있잖아. 그럼 삼성 같은 경우는 몇십 명을 데리고 있으니까 이 기업의 총수가 밑에 직원들한테 빚이 얼마나 졌어요?
막 이십만 있으면 이십만만큼 빚을 갖다 진 거라. 그래서 지도자들이거든. 엄청난 빚을 진 거예요. 갚아야 되는 거죠. 근데 갚은 원리를 갖다가 배운 적이 없어. 근데 조금만 자영업자에 조금 장사하는데, 그죠? 작은 회사에서 내가 취업을 했어요. 그럼 한 열 명 정도 있네. 그럼 이분은 지금 어떻게 빚으셨어요? 한 열 명 정도 빚을 갚을 수 있는 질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그 원리 한다 그러면 사장님의 질량을 뭐라 하면 절대 안 되는 거라. 왜? 사장님은 빚거리가 그렇게 많이 없는 거예요. 우리 직장에 한 열 명 있으니까 열 명을 내가 잘 이끌어주면 내가 빚이 어느 정도 업이 소멸되게 돼서 기본적인 업은 소멸된다니까. 근데 그 열 명이 있는데 내 질량이 부족하다니까. 질량이 부족하니까 내 열 명한테 인연이 왔겠죠. 그걸 다 감당할 수 없으니까. 그럼 열 명이 왔는데 그걸 내가 바르게 성장시켜주지 못한 거죠. 그러면 그것도 탓할 것이냐? 그분을 뭘 할 게 없는 거죠. 그분이 이런 인성교육을 안 갖췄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했지만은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열심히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근데 누가 불평하냐면 밑에 사람이. 사장이 우리를 갖다 이렇게밖에 이끌지를 못해. 사장이 그것밖에 못해. 밑에 사람이 자꾸 불평불만하면은 이는 그 사장님 밑에서 지금 그런 공부를 지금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환경에서 지금 인연을 서로 만났는데 그걸 갖다 밑에서 그런 공부를 안 하고 불평불만을 해버리면 나는 성장해요? 절대 나는 한 뜸을 성장을 못해. 그럼 나는 절대 그 환경에서 벗어날 수가 없고 이 환경에서 내가 불평불만하면서 사장을 탓하면서 내가 다른 회사로 이동을 하면요. 정확하게 어떻게 자연이 네 공부를 안 마쳤기 때문에 더 지금보다 더 환경이 안 좋은 데 가가지고 그 공부를 분명하게 시키는 거예요. 이게 인연이에요. 그러면 부모 자식 간에는 분명히 혈육으로만 인연인데 하나님이 정확하게 내한테 맞들어 줬는데 자식들이 부모님이 나한테 스마트폰 안 사준다고 남들보다 좋은 환경에서 나를 성장시키지 않는다고 내가 부모를 탓하고 미워해버리면 이거는 자연의 법칙에 안 맞기 때문에 네가 앞으로 어려워진다. 부모님도 물론 힘들고 어려워지겠지만 이 자식이 성장하는 게 모가나게 성장하기 때문에 성인이 되더라도 분명히 잘못되게끔 돼 있죠. 그죠? 근데 이렇게 또 성장하다 누가 또 방치했어요? 지식인들이, 교육자들이, 정신적 지도자들이 이런 젊은 사람들이 성장할 때 이런 티비에 나와가지고 매스미디어에 나와가지고 부모 자식 간의 인연 이렇게 만나는 거고 어떻게 부모를 대해야 되고 이렇게 뭔가 원리를 설명해 줘야 되는데 이런 교육을 시키는 사람이 멘토들이 안 나오다 보니까 얘들이 어떻게 교육을 받지 못해가지고 그렇게 성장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게 바로 인연이라. 친구 간의 인연도 마찬가지죠. 친구도 뭐예요? 빚을 갚을 그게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친구끼리 서로 만나는데 서로 도움이 돼요? 안 되는 거야. 어, 서로 도움되게 그런 질량을 안 갖췄거든. 상대한테 어떻게 내가 얻을 것만 생각하는 거지 상대한테 도움 주려고 생각을 안 해요. 상대를 도와주는 게 그건 나를 곧다 내가 위하는 건데 상대를 도와줄 마음은 없어. 네가 나한테 잘하면 내 말 잘 들으면 내를 위해서 노력하면 내가 그 다음에 니를 위해서 노력할게. 요렇게 좀 들어가는 거지. 이러다 보니까 친구 관계도 어떻게 인연을 줬는데 빚 갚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업을 갖다 소멸을 못 시켰던 거죠.
그 다음에 뭐예요? 우리 직장에서 만난 사람. 이게 전부 다 인연들이야. 인연들인데 서로 만나는 것을 빚을 갚아가지고 네 업을 소멸시키라고 지금 했는데 이 자연의 원리를 모르다 보니까 만나가 어떻게 서로 도움이 안 되는 인생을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있다. 그러면 서로 나중에 어떻게 돼? 서로 나를 갖다 서로 헐뜯으면서 내 영혼에 상처를 주면서 서로 헤어지게끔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인연부터 매일 먼저 공부해야 돼. 그래서 부모 자식 간의 원리를 안다 그러면 절대 내 환경에서 내가 부모를 갖다가 탓하거나 미워할 자격이 자연이 나한테 영 점 이 도 부여를 안 했다는 그 원리를 내가 공부했다 그러면 이 젊은 사람 어떻게 성장할까요? 아주 멋지게 내 인생을 성장시킬 수 있는 거라. 근데 왜 사람이 영혼이 다 정리되어 성장을 못하냐면 상대를 탓하고 불평불만하니까. 내 부모를 탓하고 불평불만하고, 그죠? 조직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밑에 부하 직원들이 사장을 탓하고 불평불만하고, 친구가 있으면 친구가 내 말 안 듣는다고 내 뜻대로 안 따라준다고 또 친구한테 불평불만하고, 이 사회에서 어떻게 오만 모순 다 일어나니까 전부 다 이 꼬라지가 전부 다 사회 탓으로 버리고 내 탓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전부 다 어려워지는 거예요. 작게는 사회도 그렇고 크게는 나라도 그렇고 크게는 어떻게 인류까지 국제사회 전부 다 어떻게 남 탓하고 이 사회를 불평불만하고 이 사회를 너무 오랫동안 방치하고 전부 다 우리 책임이라는 인지를 못하기 때문에 사회가 그만큼 어려워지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이제 교육된 사람이에요? 저 환경들이 전부 다 저 상대 탓이 아니고 전부 다 우리 탓이라고 돌릴 수 있는 사람 같으면요, 정확하게 이 사회가 그때부터 변하게끔 돼 있어.
네.
요것만 딱 원리를 지킨다 그러면요, 내가 어려워질 일은 절대 없는 거야.
그럼 저희가 뭐 어떤 사람이나 이런 직장 인연이든 인연을 만났을 때 어떤 모난 부분이나 모순된 부분이 나랑 맞지 않다고 하기보다 그런 모순들 자체가 그 친구의 환경이라던가 여러 가지에 대해서 뭐 결핍이 있었으니까 뭐 술을 먹든 아니면 친구 관계가 그렇든 여러 가지의 모순들을 그 친구의 한 사람의 문제로 국한하지 말고 그게 환경적인 부분에서 어쨌든 거기에도 내가 포함되니까 내가 먼저 공부해서 조금 더 많이 넓게 품어주면 그게 공부가 되어 가는 거죠.
그렇죠. 그, 그 원리를 내가 이해를 하는 거죠.
네.
우리가 품다고 되는 게 아니고 상대를 갖다 이해해버리면 상대가 왜 저런지 정확히 알잖아요.
네.
내 후배가 하나 들어왔는데 후배가 저렇게 좀 바르게 성장 못하고 좀 헤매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 헤매는 모습이 보이는 것은 상대 탓이 아니라니까 그 사람 탓이 아니고 전부 다 우리 탓인 거죠.
네.
내부터 시작해야죠. 왜? 내가 윗사람이잖아. 내가 선배잖아. 선배이면 아랫사람에 대한 책임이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아직까지는 내가 저 친구를 갖다가 바르게 이끌 수 있는 힘이 없다 보니까 아, 내 실력을 좀 키워야 되겠다. 우리 전부 다 어른들이 선배들이, 그죠? 저 젊은이들을 위해서 뭔가 노력한 게 값어치가 부족하다 보니까 사회에서 저렇게 헤매는 친구들이 많이 만들어졌잖아요. 이거 많이 만들어졌으니까 위에 있는 선배부터 어른들이 어떻게 사회 지식인들이 내 갖춘 사람들이 전부 다 어떻게 반성을 하고, 아, 우리 탓이구나. 이 사회를 너무 오랫동안 저렇게 그냥 방치를 해버렸으니까 사회 오만지 모순과 잘못돼 일어나는구나. 요렇게 들어가면요, 내 공부로 삼을 수 있지.